안녕하십니까, 정만입니다. 제가 97 대선을 연구하면서 아쉬운 정치가들을 많이 만났는데 그 중에 한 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인상 깊어서. 김덕룡 전 국회의원이라고 오랫동안 YS의 비서를 하셨고 문민정부에서 정무 제1장관을 맡음으로써 여야 간의 교량 역할을 하신 분인데 이분이 굉장히 샤프합니다. 굉장히 지적이고 매너가 좋고 전략적 사고에 능통합니다. 원래 YS 집권 시에 YS가 민자당을 신한국당으로 바꾸면서 그 당시 대통령은 YS의 계파 민주계가 구여권 세력인 민정계를 거의 압도하는 형세가 되었는데 그 민주계 중에서 차기 대권주자로 부상한 인물이 한 분은 최형우 의원, 그리고 또 한 분이 이 김덕룡 의원인데, 그 당시 대통령 YS는 여의도 김 소장을 통한 친이 정권 재창출에 더 무게를 두었습니다. 여의도 김 소장 그룹, 언론이 신민주계라고, 민주계 신주류라고 별칭을 붙였는데, 이 민주계 신주류는 민주계 출신의 주자보다는 오히려 외부 영입파를 내세우는 게 자기들의 정치적 입지를 확대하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당시 대통령이던 YS가 무게를 실어줬기 때문에 당연히 힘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한보 사태로 민주계 신주류가 유탄을 맞고 여의도 김 소장도 구속이 되고, 그럼으로써 YS의 차기 정권 구상이 굉장한 혼란을 겪는데, 그 와중에 이제 민주계가 제대로 된 통합적인 결속을 못하고 4분 5열 됨으로써 그 당시 정치 신인이던 이회창 씨가 경선에 승리함으로써 대선 주자로 뽑혔습니다. 김덕룡 전 의원, 김덕룡 그 당시 정무장관도 굉장히 주목을 받는 대권 주자였는데, 여의도 김소장 그룹과 척을 졌기 때문에 민주계 내에서 제대로 된 통합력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민주계가 4분 5열 되니까 민정계에서 다수가 미는 이회창 씨가 대권 후보 자리를 쟁취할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또 김덕룡 그 당시 경선 후보는 전북 출신 호남이었기 때문에 좀 약간의 핸디캡을 가진 것도 경선에서 좀 불리하게 작용을 했습니다. 근데 세상에 어떤 대선 후보든지 간에 핸디캡은 다 있습니다. 누구건 간에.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에도 그랬고 미래에도 그럴 것입니다. 관건은 그 핸디캡을 어떻게 잘 현명하게 해결하느냐, 바로 그 문제 해결 능력인 것입니다. 그 당시 김덕룡 후보가 나이도 젊고 개혁 성향이고 민주계에서 일정한 지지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민주계 내에서의 자중질환으로 김덕룡 후보의 가치가 제대로 알려지지 못한 점이 큽니다. 그런 면이 있습니다. 김덕룡 의원의 가치가 경선이 끝나고 제대로 발휘가 되는데 그 당시 신한국당 이회창 후보가 다른 경선 주자들을, 패배한 경선 주자들을 제대로 다독거리지 못하고 통합하지 못했는데 그 경선 주자들 중에서 김덕룡 의원은 경선 결과에 승복한다고 그런 올바른 자세를 보임으로써 제가 연구할 때는 굉장히 그분이 돋보이는데 오히려 이런 김덕룡 의원의 장점이 이런 올바른 자세가 언론에서 제대로 클로즈업 되지 못했습니다. 이분의 가치가 언제 가장 크게 발휘되느냐? 이회창 후보의 아들들 병역 의혹 문제, 그리고 이회창 후보의 포용력 부족, 또 정치적 역량의 부재로 그 당시 여당이 또는 신한국당이 거의 대선도 못 치를 만한 거의 비극적인 지경에 빠졌는데 극적으로 민주당 조순 후보와의 통합을 이룸으로써 반전의 계기를 마련합니다. 이 반전의 계기를 마련하는 데 있어서 이 김덕룡 의원이 상당히 막후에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조순 민주당 후보를 9차례나 비밀리에 만나서 지속적인 설득과 협상으로 결국 신한국당과 민주당이 통합을 이뤄내는 데 있어서 상당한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이회창 후보는 전략적으로 여권의 지지 세력을 가까스로 통합함으로써 전략적으로 97 대선에서 승리하게 되는데 자기 자신에 반대했던 YS 청와대 그리고 이인제 후보를 제대로 포용하지 못함으로써 결과적으로 패배합니다.
김덕룡 의원이 상당히 전략적인 아이디어를 많이 이회창 후보에게 제시했는데 이회창 후보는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깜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YS를 포용하고 청와대를 포용하고 그럼으로써 통합적인 정치력을 발휘했어야 하는데 자기를 적극적으로 지지 않았다고 YS 청와대 그리고 이인제 후보에 대해서도 거의 복수하듯이 감정적인 폭발, 적대감만을 표출합니다. 이게 바로 대선 패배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었습니다. 이회창 후보의 통합적인 정치력 부족, 바로 이것이 대선 패배의 원인이었습니다. 김덕룡 의원이 신한국당 경선 과정에서 이한동 경선 후보라든지 이수성 경선 후보라든지 좀 물밑에서 제대로 된 설득과 협상을 통해서 후보 단일화를 못한 게 제가 그 당시 상황을 연구하면서 참 많이 아쉬웠습니다. 또 김덕룡 의원의 정치적 역량이 제대로 국민들에게 언론에 제대로 전달되지 못한 것도 상당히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현상에 바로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그 이면을 한번 들여다볼 때 그 사건이 결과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심층적인 원인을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그 당시 신한국당 내 최대 계파가 민주계였는데, 민주계만 단합했어도, 민주계만 단합해서 단일 후보를 냈더라도 정치 신인이었던 이회창 씨에게 그렇게 쉽게 지지 않았을 텐데, 정치 신인이던 이회창 씨가 그렇게 쉽게 승리하지 못했을 텐데, 인간의 일은 참으로, 인간들의 일들은 참으로 성취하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여러 원인이 있으니까 어떤 계파마다, 정치적 계파마다 다 갈등이 있고 복잡한 내부적 역학관계가 있으니까. 근데 민주적인 어떤 계파도 민주계 아니에요. 그러니까 민주적인 어떤 조정력을 발휘해서 치열한 토론, 설득, 협상을 통해서 뭐 최용호 의원이라든지 김덕룡 의원 같은 참신한 인물이 대권 후보로서 좀 부각됐다면 상당히 우리나라 역사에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뭐 역사의 가정은 없다지만 If might have been 사과는 만약에 뭐뭐 했더라면 이런 역사 사과는 굉장히 허망하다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지만 역사를 공부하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분들이 많습니다. 이 김덕룡 의원 이분도 굉장히 탁월한 전략적 탁견을 가지신 분이기에 이분의 역량이 제대로 발휘되지 못한 게 개인적으로 참 연구를 하면서 아쉬웠습니다. 인간사가 참으로 어렵고 어렵고 복잡하구나 새삼 느꼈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